오늘도 이렇게 발을 올리면요, 얘가 작동을 해요. 그리고 이제 테라헤르츠 파동이 강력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는 동안은 휴대폰을 가급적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들어왔어요. 10시 전에 택시 운전 일을 마쳤어요. 이제 조금 궤도에 오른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아주 천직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막 자연으로 돌아가 가지고 거기서 생활하면서 나는 자연이다 이런 걸 느끼는 분도 있지만, 저는 지금 택시 운전을 하면서 그런 걸 조금 느끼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편안하고 잘 해내는 거예요. <laughs> 손님 응대부터 운전에 모든 게 자연스럽습니다. 기술적인 그런 직업에서 성과를 내고 싶은 욕망도 있었지만, 택시 운전을 해보니까 이걸 진작에 내가 좀 했으면 얼마나 지금의 어떤 그 어려운 상황은 처하지 않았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거죠. 과거의 일이니까 알 수 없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12시 넘어서 12시 거의 다 돼갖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랬는데 어제는 엄청 피곤했어요. 사실은 피곤했는데 이 지금 좀 전에 보여드린 올리라이프 기계로 충전을 했고요. 끝내니까 12시 한 40분 됐더라고요. 30분간 사용하거든요. 12시 40분 되고, 그리고 이제 잤는데 아침에 또 일어나서 했죠. 그리고 나가니까 완전히 세포가 충전된 상태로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찍 일찍 마친 이유도 그거예요. 컨디션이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빠르게 조금 여기저기 갔습니다. 창원도 가고, 택시 운전하다 보면 부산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창원까지 데려다 달라는 분도 있기 때문에 창원까지도 가고, 그리고 명지, 부산 명지 같은 데 들어가면 나오지를 못해요. 그 안에서 계속 콜을 잡고 또 거기서 또 모셔다 드리고 이러다 보면은 어떤 분이 갑자기 아, 나갑시다 이런다고요. 모든 게 우리 인생사처럼 그래요. 마음대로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게 없어요. 하나도. 잘 견디고 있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결과가 딱 만들어져요. 그게 지금 택시 운전하는 일에서 제가 느끼는 게 인생사랑 다 똑같다. 모든 게 어떤 일이든 간에 과정이 있는 거고, 어려움에 닥쳤을 때 포기하지 않고 뭔가를 해내려고 꾸준하게 하다 보면 기다리거나 그런 걸 하다 보면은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 그게 우리 인생사 같아요. 택시 운전하다 보면 그래요. 그리고 또 운전하면은 운전 습관들이 보이거든요. 잘 안, 제가 좀 끼어들어야 돼요. 절로 가야지 손님이 원하는 방향이야. 끼어들려고 하는데 절대로 안 비켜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막 빵빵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어떻게 느끼냐면, 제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다. 그 사람들. 그런 소리, 소음들이 아무것도 아니다. 난 내 길을 가면 된다. 그래서 요즘은 진짜 마음 편하게 운전하고 있어요. 인생살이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길을 가면 돼. 내 길을. 눈치 보지 말고. 주변한테 뭐 잘 보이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뭔가를 이뤄가지고 과시를 하고 자랑하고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또 저 친구한테 우리가 뭔가를 좀 잘해갖고 저 친구보다 좀 올라가야겠다 이런 생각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살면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거죠. 어려워지면 어려워지는 대로. 그리고 이제 조금 제가 어려워졌다가 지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려워져 보니까 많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많이 변했어요. 모든 게 변해졌어요. 생각도 변했고요. 행동하는 것도 변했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10시 이전에 딱 끝내고 들어와가지고, 택시 운전을 끝내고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물론 소주 한 병을 <laughs> 먹었습니다. 일찍 들어왔잖아요. 오랜만에 소주 한 병 먹고, 이거 올리라이프 기계 이거는 해독제. <laughs> 그것 때문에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어쨌든 이거 하면 빨리 알코올이 빨리 날아가 버립니다. 세포 충전기입니다. 세포 충전기. 하루에 2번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거 꼭 사용해 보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믿거나 말거나.